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즉흥적이고 색다른 선택보다는 하던 일을 꾸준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성실하게 나아가면 좋은 상황으로 발전합니다. 연애운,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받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계속해서 찾아올 것입니다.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의 인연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사람들에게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오해가 풀리고 가까워집니다. 어둠이 걷히고 밝은 해가 떠오르는 때이니 즐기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소띠분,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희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실하고 꾸준하게 나아간다면 결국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 연애운, 밖으로 나가고 싶지만 캄캄한 어둠에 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외부 상황에 의해 답답해집니다. 오늘은 짝꿍과 단 둘만의 만남을 가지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성과는 있으나 아직은 미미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에 서두르게 됩니다. 이 위기를 지혜롭게 헤쳐나간다면 더 좋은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합니다. 가던 길을 여유롭게 걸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상황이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묵묵하고 믿을만 합니다. 다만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나 결실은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아직은 캄캄하지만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토끼띠분, 뜻을 알아봐주고 이끌어주는 귀인을 만납니다. 도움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 성공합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몰래 엿보거나 질투하는 마음은 화를 부르게 됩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괜한 의심은 누구보다 자신을 괴롭게 만듭니다. 금전운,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있습니다. 명예와 재물을 얻어 행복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박수를 받습니다. 크게 성공하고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용띠분, 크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쌓은 덕행으로 사람들이 알아서 도움을 주고자 찾아옵니다. 주변의 조력으로 문제가 순조롭게 해결되고 좋은 결실을 성취합니다. 연애운, 가슴속에서 열정이 끓어오릅니다. 왕성한 활력이 도는 때이니 자칫 경솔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당당한 자신감이 큰 장점이니 새롭게 시작을 해봐도 좋습니다. 금전운, 좋은 자리에 앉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어주고 응원하여 결실을 얻는 때입니다. 사람들의 의견을 하나로 묶는 지혜를 발휘해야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다소 손해를 보는 감축하는 시기입니다. 하나를 잃고 하나를 얻습니다. 조금 불리한 상황이지만 검소하게 지낸다면 결국엔 좋게 마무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진전이 있습니다. 서로의 마음이 가까워지고 확신을 얻습니다. 이대로 멈추지 마시고 직진한다면 아름다운 사랑을 맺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뜻은 있으나 성사가 쉽게 되지 않아 불안합니다. 그러나 어려움을 발판 삼아 체계적으로 진행한다면 성공합니다. 해결이나 정리는 빠를수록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말띠분, 한 우물을 꾸준히 파는 모습입니다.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면 원하던 샘물이 나옵니다. 한 가지 목표를 향해 도전한다면 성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연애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승승장구합니다. 방해물들도 다 사라져 앞으로 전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우 길한 시기입니다. 금전운, 어렵던 와중에 도움 주는 이가 나타납니다. 그동안 목말랐기에 더욱더 소중하고 간절하게 느껴집니다. 점점 상황이 나아지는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양띠분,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답답해집니다. 긴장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됩니다. 처음에는 비록 일이 지체되고 난항을 겪으나 그 끝에는 환히 웃을 수 있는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해주는 듯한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위기가 기회로 역전되어 좋은 기회나 제안이 생깁니다. 지금은 불편해도 상황이 곧 나아지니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노력 이상의 결실을 맺습니다. 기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좋은 시기일수록 유혹이 흔들리지 않도록 경계를 해야 합니다. 크게 길한 시기이니 꾸준히 나아간다면 성공합니다. 연애운, 슬픈 일이 생겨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 어둠이 지나야 밝은 아침이 다가옵니다. 지금은 시간이 약입니다. 금전운, 개인적인 일보다는 공적이고 대의를 위한 일이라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일하는 과정에서는 시끄럽고 분주할 수 있으나 힘을 내어 마무리한다면 원하는 바를 크게 달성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닭띠분, 강한 의지와 결심으로 노력한다면 끝내 결실을 얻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단단한 바위처럼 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연애운, 평소에 담아두었던 앙금이 울컥하고 튀어나옵니다. 한바탕 어수선한 기운이 주변을 맴돌지만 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 피하지 마세요. 금전운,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 움직임을 시작하는 때입니다. 열정과 영감이 샘솟습니다. 몸이 가볍고 활력이 생겨 즐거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개띠분, 처음은 더디고 어렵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이 어려움이 해결됩니다. 극적인 해결보다는 조금씩 원만하게 풀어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나뭇가지에 새싹이 돋는 모습입니다. 새로운 시작, 희망의 때입니다. 답답하던 문제가 좋은 쪽으로 해결됩니다. 금전운, 모든 상황이 차츰차츰 좋은 쪽으로 나아집니다. 가진 것을 베풀고 재능을 나누면 더욱 풍요로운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철학 공부나 사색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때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분석하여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경계하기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잘 대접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금전운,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늘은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